하나님 말씀 이사야서 43장 16절입니다. 21절까지. 이사야서 43장 16절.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의 길을 큰 물 가운데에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 엎드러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아멘.
21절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우리는 기도를 하지만 특별히 기도할 때 새 일을 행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또 기억하며 또 기도하는 백성들이 되어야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 배경은 이제 유다 이 민족이 이 바벨론에서 이제 무너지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바벨론 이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이제 유다 백성들은 나라에 소망이 없는, 그래서 절망하고 이제 한탄하고 있을 때 그때 주신 소망과 회복의 이 메시지입니다. 물론 유다의 백성들이 나라가 망하게 된 그 원인은 바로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말씀을 또 버리고 또 선지자들의 경고의 말을 듣지 않고 회개하지 아니함으로 결국 이 나라는 이제 패망을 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면 그 인생은 퇴보할 수밖에 없고 또 망하는 또 지름길로 갈 수밖에 이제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택한 백성, 하나님의 자녀를 결코 버리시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회복의 말씀을 이제 주시는데 19절 말씀에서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새 일은 어떤 것입니까? 내가 너희 민족을 회복시켜 주리라, 이 약속입니다. 포로와 또한 불안과 걱정에 떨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내가 너희 민족을 다시 세워주리라. 또 너희 포로로 된 이 백성들 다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되리라. 너희 민족이 다시 일어나게 되리라. 이게 바로 회복의 역사, 이게 이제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유다의 백성들에게 출애굽의 역사를 또 말씀을 또 이사야를 통해서 보내주셨습니다. 16절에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 길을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 일시에 엎드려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너희 유다의 백성들아, 너희는 출애굽의 역사를 알고 있지 않느냐? 하나님께서 바다 가운데 길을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시고 홍해의 바다를 가르셔서 너희들이 이 가나안 땅으로 가도록 인도해 주지 아니했느냐? 너희들을 추적했던 애굽의 병거와 말들, 용사들 다 그들은 일시에 다 엎드려져 망하지 아니했느냐? 하나님의 역사를 생각하면서 내가 너희들에게 새 일을 행하여 나타낼 것이라. 그러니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 다시 의지하고 믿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의 앞에 있는 주어진 이 현실, 더군다나 잘 안 되어 보이고 절망으로 보이는 이 현실, 우리는 부정적으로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현실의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고 이때 우리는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가? 18절 보니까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했습니다. 우리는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미래를 향하여 나가야 할 존재들인데 자꾸 과거에 실패했던 거, 또한 죄악으로 인하여 이 얽매였던 삶들, 또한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못하고 계속 죄악으로 치닫다가 패망을 하게 된 일들, 실패했던 일들, 쓰라린 이런 과거의 기억들, 이런 부정적인 것들, 이제 너희들 그것을 거기에 과거에 매여 있지 말고 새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미래를 향하여 나아가라, 이것입니다. 자꾸 안 되고 힘들고 또 아프고 또 곤란하고 이런 현실, 또 계속 과거에 이런 고통스러웠던 일들, 괴로웠던 일들, 거기에 자꾸 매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했습니다. 우리는 오직 미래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역사, 여러분 그 15절에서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15절에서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여 이스라엘의 창조자여 너희의 왕이니라. 창조자여 너희의 왕이니라. 이제 너희들 진심으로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바로 서 있으면 내가 알아서 너희들을 인도해 주리라. 그런 약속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가요, 자꾸만 실패했던 거, 또 좌절로 인한 쓰라린 고통들, 거기 자꾸 매여 있으면 우울해지고 또 마음은 부정적인 생각을 가득 채워지고 또 안 좋은 기억들만 자꾸 마음에 갖게 되면 결코 여러분 나갈 수가 이제 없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앞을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지 문제만 바라보면 한 치 앞도 우리는 알 수 없고 한 발짝도 나갈 수가 이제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19절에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라. 여기서 반드시란 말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반드시 광야의 길을 내가 나타내고 사막의 강을 내겠다. 너희 포로로 잡혀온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 광야와 사막의 길을 통과해야 되는데 너희들 다 그 길을 통과할 수 있도록 내가 인도해 주마. 이런 또 말씀입니다. 고국으로 돌아오는 백성들, 길이 없는 광야에 길을 내고 사막에 강을 내어서 내가 인도하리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만이 나의 내가 기대할 수 있는 유일한 나의 아버지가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기적을 우리가 바란다면 기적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 왜 우리에게 이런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어주시는가? 우리가 이런 경험을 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길 원하시고 계십니다. 21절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적을 베푸시고 문제를 또 해결해 주시고 막힌 길을 또 열게 해주시고 또한 실패의 자리에서 다시 일으켜 주시고, 이런 하나님의 역사, 왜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시는가? 우리에게 새 일을 행하시는 이유, 바로 우리들이 하나님의 권능을 체험하고, 아, 하나님밖에 없구나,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한 내가 의지할 분이구나. 그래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이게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고 또 바라시는 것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다 했습니다. 이 백성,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언약 백성, 구약에는 언약 백성이라면 신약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죄사함을 받고 믿음을 가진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들이 다 하나님을 오직 찬송하게 하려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나의 좋은 것을 자랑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자랑하는 성도가 되어야겠습니다.
아멘.
조금 일이 잘 되었다고 또 자녀들이 좀 잘 되었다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또 돈이 있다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자랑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의 십자가 외에는 없지. 오직 이것을 가지고 늘 세례하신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이 백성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함께 우리 찬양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이게 또 찬양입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다 이루어 놓았다. 이제 나타났으니 너희가 보고 알리라. 정령이 내가 사막에 샘물을 내리니 장자들 짐승들과 신랑 같아오라. 나를 존경할 것은 광야의 샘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 백성에게 주리라. 나의 택한 백성들로 마시게 할 것이라. 나의 택한 자들로 마시게 할 것이라. 보라, 보라, 내가 새 일을 다 이루어 놓았다. 이제 나타났으니 너희가 보고 알리라. 정령이 내가 사막에 샘물을 내리니 장자들 짐승들과 신랑 같아오라. 나를 존경할 것은 광야의 샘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 백성에게 주리라. 나의 택한 백성들로 마시게 할 것이라. 나의 택한 자들로 마시게 할 것이라. 우리 자녀들과 우리 성도들 가운데 여러 현실 문제 앞에서 답답해하고 또 실망하고 있다면 우리 또 자녀들과 우리 성도들 또 우리 나 자신에게 오늘 말씀처럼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의 강물을 내시는 우리 새 일을 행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길, 하나님 능력을 체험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자녀들과 성도가 되기를 우리 이 기도만 가지고 시간 함께 간절히 하나님 앞에 주여 부르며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 새 일을 행하실 줄 알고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새 일을 행하실 줄 도와주시옵소서.
교회가
교회가 새 일을 행하는 역사를 도와주시옵소서.
교회가 잃어버린 하나님
우리 가정에 새 일을 행하실 것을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복으로 돌아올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새 일을 행하실 것을 주셔서 우리가 기도함으로 아버지 하나님을 응답받고 아버지 기도함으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새 일을 행하는 하나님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출애굽의 역사와 또 우리 안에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 뭔가
우리 기도가 응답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 회개하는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께 성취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실 걸 반드시 볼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답답하고 칼칼한 마음을 주관시켜서 하나님 아버지께 당신의 시원함을 주시고 아버지 여름 찬양마당에 내 장로를 들을 수 있을 것 같은 시원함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게 가을의 별들을 아버지 볼 때가 오지 않았습니까?
아버지
오공이 무르익고 하늘에 피는 꽃눈 아버지 말에 살피는 가을을 맞이했습니다. 10년이 넘는 가을을 맞이해서 아버지 삼송비전교회가 10년을 대비하여서는 하나님 아버지께 당면해 주셔서 10년 됐던 삼송비전교회로 말미암아 하여 오공이 무르익으면서 아버지 가을을 맞이하셔서 큰 역사를 일으켜 하옵소서.
찬양합니다. 아버지
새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찬양의 아버지와 하나님의 역사하여 주셔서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요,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여 육신을 회복되게 하시고 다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이제 같은 하나님의 역사를 말씀을 선포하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육신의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새 일을 행하실 것에 대한 만방에 선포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주시고 회개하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역사에 아버지요, 아버지 회개하는 하나님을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순종의 역사로, 그것도 청년으로 우리도 하나님의 성령으로 쓰임받도록 아버지요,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건강하게 아버지 하나님 역사를 아버지 하나님 귀하게 쓰임을 받을 수 있도록 새 일을 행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권능을 아버지 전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삼송비전교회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마다 아버지 이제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일으켜 하시는 기도대로 이루어져서 새 일을 행하실 것을 체험하는 모든 성도들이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만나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선하신 하나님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 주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하나님 말씀 그대로 삼송비전교회도 우리 하나님께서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물을 내시는 하나님의 권능의 손길이 임하게 될 줄 굳게 믿사오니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과 우리 자녀들을 이름을 불러가며 우리가 함께 기도하여 싸우니 정말 새 일을 행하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주여
사랑하는 자녀들과 우리 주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그런 의인들로 이곳이 가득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